팔. 애쓰지 않고 원하는 결과를 얻는 법. 잠재의식에서는 생각이라는 작용과 응답이라는 반작용이 일어난다. 현명하게 생각하면 저절로 현명한 결정을 내린다. 모든 기도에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다. 누구나 이 사실을 알고 있다. 회의론자들은 이러한 증거를 대며 기도가 효과 없다고 말한다. 하지만 회의론자들이 간과한 것이 있다. 응답을 받으려면 기도의 과학적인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기도해야 한다. 그 작동 원리를 이해할 때만 어떤 기도는 왜 효과적이지 않은지 깨달을 수 있다. 그리고 기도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실용적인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느끼게 된다. 만약 원하는 만큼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기도가 왜 실패하는지 알려면 먼저 기도의 원리를 이해해야 한다. 기도가 실패하는 이유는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응답을 받기 위해 너무 애를 쓰고 있기 때문이다. 잠재의식의 작동 원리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탓에 응답을 받는 길을 스스로 막고 있는 셈이다. 하지만 마음이 어떻게 기능하는지 알면 자신감이 쌓인다. 잠재의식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면 그 아이디어를 곧장 실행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아이디어를 실행하기 위해서 온갖 자원을 동원한다. 잠재의식은 마음속 깊은 곳의 정신적, 영적 법칙을 불러내는데 이 법칙은 긍정적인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아이디어에도 적용된다. 그래서 잠재의식을 부정적으로 사용하면 문제와 실패, 혼란이 발생한다. 잠재의식을 건설적으로 사용하면 잠재의식은 길을 안내해주고 자유와 마음의 평화를 준다. 긍정적이고 건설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생각을 하면 잠재의식은 해답을 뚝딱 내놓는다. 실패를 극복하려면 잠재의식이 아이디어나 요구를 받아들이도록 해야 한다는 자명한 원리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것이다. 생각이 곧 현실이 되리라고 느끼면 마음의 법칙이 알아서 나머지 일을 처리하고 생각을 정말로 실현한다.
믿음과 확신을 바탕에 두고 소망을 잠재의식에 넘기면 잠재의식은 소망을 받아들여 응답을 줄 것이다. 나를 위해 무언가를 하라고 잠재의식을 압박할 때마다 실패를 맛볼 것이고 성공에 가까워지기는커녕 한 걸음씩 멀어질 것이다. 정신적으로 무언가를 밀어붙이면 잠재의식은 되레 응답하지 않는다. 잠재의식은 믿음이나 현재의식이 받아들인 아이디어에만 응답한다. 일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면 다음과 같이 생각하기 때문이다. 상황이 점점 나빠지네. 절대로 기도에 응답받지 못할 거야. 빠져나갈 도리가 없군. 절망적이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난장판이야. 이런 말을 하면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거나 잠재의식이 기도의 응답을 받는데 협조하지 않는다. 제자리 걸음하는 군인처럼 전진하지도 후퇴하지도 못한다. 한마디로 원하는 지점에 다다를 수가 없다. 택시를 탔는데 택시 운전사에게 목적지를 여섯 군데나 말했다고 해보자. 운전사는 머리를 쥐어짜며 혼란스러워하거나 그럴 거면 그냥 내리라고 할 수도 있다. 설령 내가 말한 목적지로 향하더라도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할 확률이 높다. 어디에 내려줄지 그 누구도 모르기 때문이다. 잠재의식을 활용할 때도 마찬가지다. 택시 운전사에게 목적지를 정확하게 말해야 하듯 분명한 아이디어를 품어야 한다. 항상 빠져나올 길이 있고 속 썩이는 병을 고칠 방법이 있다는 결론을 확실하게 마음에 새겨야 한다. 잠재의식에 있는 무한한 지성은 답을 알고 있다. 현재의식이 명확한 결론에 도달하면 마음은 그 결론을 실행한다. 마음을 편하게 가져라. 살을 내는 추위가 몰아치던 날 집의 보일러가 고장났다. 집주인은 수리기사를 불렀고 기사는 즉시 달려와서 수리를 했다. 삼십 분이 지나자 보일러가 다시 작동하기 시작했다. 수리기사는 집주인에게 이백 달러를 청구했다. 집주인은 분개해서 소리쳤다. 뭐라고요? 고작 삼십 분밖에 안 걸렸잖아요. 부품 하나만 갈아 끼웠을 뿐인데 오 달러도 안 하는 부품을 가지고 이백 달러를 청구하는 건 좀 너무하지 않나요?
수리기사는 어깨를 으쓱하며 답했다. 부품값은 이 달러로 해드렸어요. 집주인은 수리기사의 얼굴에 청구서를 흔들면서 소리질렀다. 그런데 이백 달러를 내라는 말이에요? 허참, 이 달러라니. 여기에는 이백 달러라고 적었잖아요. 네, 정확하게 보셨네요. 백구십팔 달러는 무엇이 문제인지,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알아낸 공임입니다. 잠재의식은 신체의 모든 부분을 고치는 방법을 알고 수단을 가지고 있는 마음의 수리기사에 비유할 수 있다. 건강하다고 잠재의식에 명하면 잠재의식은 신체를 건강하게 만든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느긋하게 먹는 것이다. 마음을 편하게 가지자. 세세한 내용이나 방법에 집착하지 말고 최종적인 결과에 확신을 가져야 한다. 건강, 돈, 인간관계 등 어떤 종류의 문제가 되었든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의 후련함을 느껴보고 중병이 나았을 때의 기분을 기억하라. 그러한 느낌이 잠재의식의 시금석임을 명심해야 한다. 다시 말해 느낌이 생생할수록 잠재의식이 아이디어를 실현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는 완성된 상태여야 하며 아이디어를 주관적으로 느껴야 한다. 미래에 일어날 법한 일이 아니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고 진짜로 느껴야 한다. 의지력이 아닌 상상력을 이용하라. 잠재의식의 힘을 얻는 것은 길을 막고 있는 장애물을 치우는 것과는 다르다. 열심히 한다고 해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는다는 뜻이다. 의지력과는 관계가 없다. 의지력을 사용하는 대신 이 일이 어떻게 끝날지, 일이 마무리되었을 때 얼마나 큰 해방감을 느낄지 상상해보자. 현재의식의 지성은 분명 길을 막으려 들 것이다. 잠재의식이 문제 해결책을 찾아내려고 해도 해방을 놓을 것이다. 부정적인 비판을 하려는 관성에 저항하고 머리를 문제로 해결하려는 습관을 제쳐놓아야 한다.
단순하고 순수하면서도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을 고수해야 한다. 질병이나 문제가 없는 상태를 머릿속에 그려보고 갈망하던 자유를 찾았을 때의 만족감을 상상해보자. 그 과정에서 불필요한 건 모두 쳐내야 한다. 간단한 방법이 가장 좋다. 잠재의식으로부터 멋지게 응답을 이끌어내는 방법은 훈련된 상상력이나 과학적인 상상력을 이용하는 것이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잠재의식은 신체의 설계사이자 건축가로서 생명의 중요한 기능을 관장한다. 성공적인 기도를 위한 삼 단계. 믿는다는 것은 무언가를 진실로 받아들이고 그 상태로 살아가려는 의지이다. 믿음을 계속 유지하면 기도에 응답받는 기쁨을 누릴 수 있다. 성공적인 기도를 위한 삼 단계를 따라해보자. 일. 문제를 파악하고 인정한다. 이. 잠재의식에 문제를 맡긴다. 잠재의식은 문제를 가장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 삼. 문제가 해결되리라 확신하고 마음을 편하게 가진다. 의심과 망설임은 기도의 효과를 떨어뜨릴 뿐이다. 병이 나았으면 좋겠다 또는 기도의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자신에게 말하지 마라. 마음속에 드는 느낌이 일의 성패를 결정짓는다. 조화와 건강은 내 것이고 잠재의식의 무한한 치유력이 나를 통해 효과적으로 발산된다. 확신을 가지고 건강하다는 생각을 잠재의식에 보낸 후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잠재의식에 나를 맡겨야 한다. 조건이나 상황 앞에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말하라. 마음을 놓고 확신하면 잠재의식에 나의 아이디어가 새겨진다. 이는 잠재의식을 활발하게 움직이게 해서 아이디어가 구체적으로 실현되도록 한다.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안 되는 이유. 에밀 쿠에는 프랑스의 저명한 심리학자이다. 미국에서 에밀 쿠에의 강연은 큰 인기를 끌었고 많은 추종자를 낳았다.
에밀 쿠에의 여러 통찰 중에 눈여겨볼 만한 것은 욕망과 상상이 부딪힐 때 언제나 상상이 이긴다는 주장이다. 그는 이를 역행의 법칙이라고 불렀다. 바닥에 놓인 좁은 판자 위를 걸어간다고 가정해보자. 거리낌 없이 판자를 따라 걸을 것이다. 이제 똑같은 판자가 육 미터 높이의 벽과 벽 사이에 걸쳐 있다고 가정하면 판자 위를 걸어갈 수 있을까? 아마도 걸을 수 없을 것이다. 긴 판자 위를 걸으려는 욕구가 판자 위에서 발을 헛디뎌 땅으로 떨어지는 상상과 충돌하기 때문이다. 설령 판자 위를 정말 걷고 싶을지라도 낙상의 두려움으로 쉽게 판자 위에 발을 딛지 못할 것이다. 떨어진다는 상상을 극복하거나 억누르려고 애쓸수록 땅으로 곤두박질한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더 강하게 지배한다. 의지력으로 실패를 극복하겠어 라는 생각은 실패에 힘을 싣는다. 정신적인 노력은 점점 자기 패배로 이어지고 원하는 것과 정반대의 결과를 낳기도 한다. 의지력을 행사해야 한다는 사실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무력감이 도드라진다. 예를 들어 초록색 하마라는 말을 들었을 때 초록색 하마를 생각하지 않고는 배길 수 없다. 의지력을 행사하는 건 초록색 하마가 계속 생각나는데 그만 생각하기로 결정을 내리는 것과 같다. 잠재의식은 항상 마음을 강력하게 지배하는 생각에 반응하기 때문에 초록색 하마가 마음을 지배하면 잠재의식도 초록색 하마에 응답한다. 잠재의식은 서로 모순되는 명제 중 더 강력한 것을 받아들인다. 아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병이 나았으면 하는데 왜 병이 낫지 않는 걸까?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왜 성과가 없는 걸까? 더 열심히 기도해 봐야겠다. 모든 의지력을 동원해야겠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달아야 한다. 문제는 너무 열심히 노력한다는 것이다. 의지력을 써서 잠재의식의 생각을 받아들이도록 강요해서는 안 된다. 이런 시도는 실패할 수밖에 없고 기도한 내용과 정반대의 결과를 낳기도 한다.
애를 쓰지 않으면 차라리 더 좋은 성과가 나온다. 다음과 같은 경험을 한 적 있는가? 시험을 앞두고 많은 시간을 할애해 공부를 열심히 했다. 시험 범위의 내용을 속속들이 안다고 자신하고 있었다. 하지만 시험지를 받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진다. 여태까지 공부했던 내용이 갑자기 하나도 떠오르지 않는다. 이를 악물고 의지력을 동원해 보지만 내용을 떠올리려고 노력할수록 더 생각이 안 나는 것 같다. 풀이 죽은 채 시험장을 나오면 마음을 옥죄던 압박감이 사라지고 몇 분 전 필사적으로 떠올리려고 했던 답안들이 갑자기 머릿속에서 선명해진다. 시험 범위 내용을 잘 안다고 믿었고 실제로도 그랬다. 하지만 답을 생각해내야 할 때는 머릿속이 깜깜해진다. 무리하게 기억을 쥐어 짜낸 것이 실수였다. 노력 역행의 법칙에 따라 지나친 노력은 성공이 아닌 실패로 이어졌고 요구하거나 기도했던 바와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다. 욕구와 상상의 갈등을 해소하라. 정신력이나 의지력을 사용한다는 건 반대로 작용하는 힘이 있다는 걸 전제한다. 하지만 원하는 것과 반대되는 내용을 상상할수록 실제로 반대의 결과가 이어진다. 만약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헤쳐나가야 하는 장애물에 온 신경이 쏠려 있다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한 수단에는 관심을 쏟지 못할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땅에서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슨 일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말씀. 이 성경 구절에서 두 사람은 과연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 두 사람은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을 의미한다. 합심한다는 것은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의 아이디어와 욕구, 심상이 조화롭게 일치하고 호응함을 뜻한다. 마음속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이 서로 다투지 않을 때 기도는 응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합치된 두 의식은 나 자신과 나의 욕구, 생각, 느낌, 아이디어, 감정, 욕망, 상상으로 표현된다.
노력이 최소한으로 드는 졸리고 나른한 상태로 들어가면 욕구와 상상 간의 충돌을 피할 수 있다. 졸린 상태에서 현재 의식은 가라앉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래서 막 잠들기 전이 잠재의식의 아이디어를 새기기 가장 좋은 타이밍이다. 왜냐하면 잠들기 전과 잠에서 막 깨어났을 때 잠재의식이 수면으로 떠오르기 때문이다. 이 상태에서는 소망을 억누르고 잠재의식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는 걸 막았던 부정적인 생각과 이미지가 더는 존재하지 않는다. 소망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걸 상상하고 짜릿한 성취감을 느낄 때 잠재의식은 소망을 실현한다. 그래서 많은 위인은 상상을 유도하고 상상력을 제어하고 훈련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딜레마를 극복할 수 있었다. 진짜라고 상상하고 느끼는 일이 현실에서 반드시 일어나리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것이다. 한 번은 샤라라는 젊은 여성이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나를 찾아온 적이 있다. 샤라는 오랜 시간 복잡한 소송에 휘말렸다. 소송이 잇따라 연기되면서 도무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소송이 원만하게 해결되기를 바랐지만 머릿속은 실패, 손실, 파산, 가난으로 가득 차 있었다. 결과는 에밀 쿠에가 예견한 바와 같았다. 상상력이 욕구를 이긴 것이다. 소송은 오래 지속됐다. 나의 조언에 따라 샤라는 자기 전에 졸리고 나른한 상태에 들어가 문제가 가능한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되는 장면을 상상했다. 그리고 최대한 상상을 잘 느낄 수 있도록 했다. 마음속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가슴이 원하는 것과 일치해야 함을 알았기 때문이다. 샤라는 졸린 상태에서 상대방과 합의가 끝나고 변호사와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을 가능한 한 생생하게 상상하기 시작했다. 변호사에게 합의 결과에 관해 질문하고 변호사가 설명해 주는 내용을 들었다. 변호사가 본 건은 당사자가 합의에 종결되었습니다. 아주 원만한 합의를 보았네요. 라고 말하는 걸 몇 번이나 들었다.
낮에 두려움이 엄습할 때면 샤라는 마음속에서 영화를 상영하며 변호사의 말과 몸짓을 빠짐없이 떠올렸다. 변호사의 미소, 영혼 없는 말과 목소리, 그가 사용한 단어를 구체적으로 생각해냈다. 이러한 연습을 자주 그리고 충실하게 해냈기에 두려움은 마음속에 비집고 들어올 틈도 없이 종적을 감추어버렸다. 몇 주 후 변호사는 샤라에게 전화를 했다. 진짜라고 상상하고 느끼던 일이 정말로 일어나고 있음을 확인시켜 주었다. 소송은 합의로 종료되었고 합의 과정과 결과는 원만했다. 이렇듯 잠재의식의 힘과 지혜가 나를 질병과 속박, 불행으로부터 구원해 줄 것이다. 조셉 머피의 미라클 노트. 마음을 강압적으로 밀어붙이거나 너무 애쓰다 보면 불안과 공포라는 장벽이 답을 가로막는다. 마음을 편하게 가져라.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면 잠재의식이 작용해 아이디어를 실현한다. 고전적인 생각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생각으로 계획하자. 모든 문제에 대한 답과 해결책은 언제나 존재한다. 심장의 박동, 폐의 호흡, 신체 기관의 기능에 지나치게 신경을 써서는 안 된다. 잠재의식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적절한 행위가 일어나고 있다고 자주 선언하라. 건강하다고 느끼면 건강해지고 부자라고 느끼면 부자가 된다. 지금 어떤 느낌이 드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상상력은 가장 강력한 능력이다. 사랑스럽고 평판이 좋은 사람을 상상해보라. 내가 상상하는 모습이 곧 내가 된다. 졸린 상태에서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은 갈등을 피하려고 한다. 원하는 것이 계속 이루어지는 상상을 잠들기 전에 몇 번이고 반복하라. 편안하게 잠들고 기쁜 마음으로 잠에서 깨어나라.